지난 4월 보도해드렸던 둔전공원 배드민턴장 이전 문제가 드디어 해결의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둔전공원에서 벗어나 중앙공원으로 옮겨진 건데 이곳을 이용하는 주민들의 불만을 완전히 해소하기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군포 중앙공원 배드민턴장. 현재 3개 면뿐인 배드민턴 코트는 올해 말 6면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둔전공원 안에 있던 배드민턴장이 이곳으로 이전해 오기 때문입니다. 지난 3월 군포시는 둔전공원을 리모델링하면서 평소 소음 민원이 빈번했던 배드민턴장을 다른 곳으로 옮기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부지로 점쳐졌던 농구장 주변 주민들 역시 소음 문제를 이유로 배드민턴장 이전을 거세게 반대했습니다. 배드민턴장 이전 장소 결정이 지연되자 코트를 이용해오던 주민들의 불만까지 더해져 갈등의 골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결국 약 4개월 만에 둔전공원 배드민턴장은 기존 계획안과 달리 중앙공원으로 자리를 옮기게 됐습니다.
둔전공원 내 배드민턴장을 이전을 하면서 기존의 3면을 6면으로 늘리고, 그리고 주민들의 그 배드민턴 치는 사람들의 이용 편의를 위해서 현재 우레탄 포장이 되어 있는 곳을 인조단 55mm 인조잔디를 깔아서 이용하는 데 지장이 없도록, 불편이 없도록 그렇게 조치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드민턴장을 오랜 시간 이용해온 주민들은 코트 이전 소식이 전혀 반갑지 않습니다. 일방적인 결정인데다 중앙공원 코트가 분지 모양을 띠고 있어 둔전공원에서보다 운동하기 적합하지 않다는 것.
만약에 중앙공원 밖에 없다면 그 바람막이라든지 그 시설 보완을 해서 그 군포시 그 주민들이 마음 놓고 편안한 가운데 안전한 가운데 운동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시에서 조성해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군포시는 미끄러움 방지를 위한 바닥공사 외에 다른 부대시설을 설치하는 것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배드민턴장 이전을 포함한 둔전공원 리모델링은 다음 달까지 설계를 마무리하고 오는 9월 착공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권예솔입니다.